안녕하세요. jeep 글래디에이터 2021년 차량이고요. 세계 최초 3D 블랙박스 256기가 탑재된 카존 어라운드뷰 시공을 진행하려고 글래디에이터 입고되었습니다. 적용 제품은요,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와 jeep 2018 인터페이스입니다. 자, 전방 카메라 가드를 이용하여 시공을 하였고요. 사이드 카메라는 각도 맞추고 안으로 쏙 밀어넣은 이미지 2개 올려드렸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순정 카메라 라인 안으로 깔끔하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공차 보정을 깔고 보정을 진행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보정은 20초면 완료되고요. 자동차가 보정판 안으로 쏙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공차 보정 완료되었고요. 이제 테스트 영상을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보셨어요? 이제는 jeep 글래디에이터 2001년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jeep 인터페이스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사이드 카메라, 좌측, 우측 패키지 적용하였고요. 전방, 후방 기어 조작, 터치 조작 하는 테스트 영상 같이 보시고요. 전체적으로 장착된 것까지 잘 어우러지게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주차 라인은 전후방 다 지원이 가능하고요. 화질은 엄청납니다. 깨끗하고요. 3D로도 2D로도 완벽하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자, 차량 이제 밖으로 이동할 텐데요. 자, 후진 기어 넣어서 차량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3D 블랙박스 256기가 녹화 중이고요. 시동을 거는 순간부터 어라운드뷰 카메라 4개는 녹화를 시작을 합니다. 이 메모리는 256기가라고 앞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메모리가 256기가가 들어가 있습니다. 주차 라인 파스, 후방, 전방 다 지원합니다. 자, 문을 열고 다시 차량에 탑승하여 후진 기어를 넣습니다. jeep 인터페이스 적용하여 순정 LCD 모니터에 연동된 완벽한 구현. 여기는 구리 게러지입니다. 엄청난 화질과 화각 대단합니다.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적용된 jeep 글래디에이터입니다. 전방 카메라 주차 라인 파스 지원 영상 보셨고요.
자, 순정 화면에서 어라운드뷰 화면으로 전환하여 터치로 조작하는 테스트 영상인데요. 2D 어라운드뷰 화면을 먼저 보시고요. 아이콘 따라서 터치를 해주시면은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고요. 휠 타이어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다양한 어라운드뷰 화면 체크해 보세요. 오프로드 갔을 때 좁은 길 이럴 때 좌측 우측 가름이 안 될 때 이 화면을 눌러서 보시면 되고요. 휠 쪽, 타이어 쪽에 뭐가 있는지 카메라 터치 하시면 그쪽에 있는 영상 카메라를 바로 LCD에서 확인할 수 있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전체 화면으로 메뉴 불러내서 3D로 조작하여 터치로 주변을 이렇게 훑어보실 수도 있고요. 이제는 3D 어라운드뷰 영상입니다. 이렇게 보면 차 주변에 뭐가 있는지 한눈에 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이 차량은 처음에 탑승을 하면 무섭습니다. 안 보이거든요. 좌측, 우측 이런 측면 자체 뒤쪽이 전혀 보이지 않는데 공포감이 밀려온다고. 그런데 이렇게 카존 어라운드뷰를 시공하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blind view고요. 사각지대 보이지 않는 70% 영상을 LCD 모니터에서 좌측 우측으로 보여줍니다. 빗방울 떨어지는 것까지 보이네요. 세계 최초 3D 블랙박스 녹화된 영상 실행입니다. 이건 비디오 리스트 녹화된 파일이고요. 터치를 해주시면 이렇게 2D, 3D 단면 녹화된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것은 녹화된 영상입니다. 혹시라도 차량에 해를 끼쳤나, 이동하다가 뭐가 잘못된 게 있나, 이렇게 4채널로도 보실 수 있고요. 전방 영상, 후방 영상, 단면으로 이렇게 눌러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도로상에 이동을 하는 영상이 녹화됐다 그러면 드론이 녹화하는 것처럼 차량 주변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세계 최초 3D 블랙박스가 탑재된 카존 어라운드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차량이 후진으로 이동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차량 주변에 갑자기 튀어나오는 것들이 있으면 그대로 녹화되겠죠. 좌측 우측 아까 문 내려가지고 문 열었고요. 다시 또 탔고요. 이렇게 차량 주변을 2D 단면으로도 녹화가 된다는 거.
이동했을 때 아까 그때 녹화된 영상 그대로를 지금 플레이해서 보여드립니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거 상시 녹화, 뭐 주차했을 때도 녹화가 되냐? 당연히 안 되겠죠. 보조 배터리를 달아야, 기계에 전기가 들어가야 녹화가 되겠죠. 네, 보조 배터리는 뭐 화재 위험성도 있고 저희들이 뭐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꼭 원하시면은 해드리죠. 뭐 예전에 S클래스에 뭐 2년 8개월 돼서 와가지고 뭐 장착 미스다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저랑 소송을 하자 그러면 소송해가지고 누가 이기는지 봅시다 이렇게 해서 다 해드리려 그랬는데 안 하시더라고. 어떻게 장착 미스가 나올 수가 있냐. 보조 배터리를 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해달라 그래가지고 이런 사단이 일어나 놓고서 2년 8개월 후에 와서 장착 미스라고 하는 저희가 뭐냐. 자, 이런 부분 가지고 실갱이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보조 배터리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꼭 해달라 그러면 손님한테 확인을 하고 사인을 받고 작업을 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영상은 모두 다 보았고요. Blind view는 사이드미러 아까 동일합니다. 70% 영상을 보여주고요. 후방 카메라, 주차 라인, 파스 다 지원 가능합니다. 이렇게 jeep 글래디에이터 차량에 구리 게리지에서 작업하게 되면은요, 165만원의 부가세 별도 들어가고요. 소요시간은 9시간입니다. 하지만 작업하다가 혹시라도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1박 2일로 예상해 주시면 아주 러프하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위 번호로 전화 주시면 상담해 드리고 또 예약도 잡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